안녕하세요, 최PD입니다. 오늘은 나 혼자 매집하고 싶은 종목 소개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혼자 매집하고 싶다라고 했는데 같이 또 매집하면 좋은 종목인 것 같아서 공유하게 됐습니다. 최근에 위드 코로나를 시행하고 확진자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시행하기 전에 확진자가 많이 나올 거라는 것을 예상을 하고 시행을 했겠죠. 그리고 확진자가 많아지고 그럴수록 관련 종목들도 우리는 주식인으로서 접근을 해봐야 될 텐데요. 오늘 제가 소개할 종목은 옴니 시스템이 아니라 제가 소개할 종목은 KG ETS입니다. 예전에 이 구간에서 큰 상승을 보여줬고 최근에는 가격 조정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왜 이 종목을 가지고 왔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최근에 저점을 만들면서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어제 의미 있는 자리에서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제는 상승할 여력이 더 있는 그런 종목으로 소개를 하게 됐습니다. 그럼 이 기업의 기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나온 기사인데요. 12월 2일에 기사입니다. KG ETS 인수전 에코비트냐 현대 ENG 2파전이냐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고요. 폐기물 소각장을 운영하고 있는 KG ETS 환경에너지 신소재 사업부의 인수전이 에코비트와 현대엔지니어링의 2파전으로 사실상 좁혀졌다는 평이 나오고 있다라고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요. 또 최근에 나온 기사는 12월 7일에 어제였죠? 아, 엊그제였죠. 엊그제 IPO 닷 올린 현대 ENG KG ETS 인수로 몸값 올린가라는 기사입니다. 역시 검색해 보셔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환경 컨센서스에서 KG ETS를 검색을 하시면 저는 이렇게 6개월로 했더니 이게 하나가 나오는데요. 한번 보고서도 한번 보시면 물론 6월 14일에 보고서기 때문에 좀 다른 부분들도 있습니다. 자회사 지분가치만으로 설명 가능한 저평가 구간이다 라고 하는데 한번 볼까요? 6월 달에 가격대가 얼마였는지. 이때였네요. 이때가 대략 13,000원, 지금보다 더 낮은 가격이었죠. 이제 상승하고 있는 그런 시기에 나온, 그래서 요 보고서를 보고 사신 분은 크게 수익이 났을 겁니다. 6월 14일에 보고서기 때문에 이때 13,000원 정도, 그쵸? 12,550원 그 정도였고, 이때 목표 주가는 18,500원이었지만 그 이상 주가는 갔죠. 간 이후에 이제 주가는 조정을 보여줬고요. 매출액도 좋습니다. 영업이익도 좋았고, 폐기물 처리 전문업체에서 신재생 에너지 업체로 도약 중이다. 그래서 환경에너지 사업은 폐기물 폐수 처리, 스팀 판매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사업장 일반 및 지정 폐기물을 직접 수거 및 중간 처리한 뒤 처리 과정에서 발생하는 열을 스팀 형태로 판매한다. 이 부분 보시면 직접 수거, 중간 처리한 다음에 이제 처리 과정에서 열을 스팀 형태로 일거양득이 되는 거죠. 두 가지를 한꺼번에 얻을 수 있는 그런 구조도 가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매출 부분에서도 크게 좋아지고 있다라고 평가가 되는 거죠. 한번 기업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시가총액은 5,796억입니다. 주주 현황 보시면 KG케미칼 외 5인이 46.49%를 가지고 있고요. 대략 보면 유통되는 주식은 한 44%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폐기물 처리 기업 투자로 설립됐다라고 되어 있고요. 주요 사업은 폐기물 수집 처리 및 산화동, 스팀, 바이오 중유, 제조 판매, 신소재 사업 부분은 공업용 산화동과 탄산동 제품 등을 생산 판매를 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용들을 한번 스터디 차원에서 검색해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매출액도 이렇게 크게 증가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당기순이익은 97.3%가 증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역시 철강 관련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도 매출이 크게 증가가 되고 있습니다. 다트에 들어가시면 분기 보고서에서 사업 개요를 보시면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소개했던 증기, 전기, 산화동, 탄산동, 산업 폐기물 소각, 그리고 바이오 증류, KG스틸에서 이제 그 회사죠. 철강 제품 및 제조, 판매, 항만 시설을 이제 운영하고 있다. 철강 쪽하고 이제 폐기물 그런 부분들을 이제 사업을 하고 있고요. 이제 매출의 현황도 한번 확인하시면 아, 좋구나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환경 및 에너지 사업 부분에 이제 그런 부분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쭉쭉쭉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에서도 보시면 일반 폐기물 있고 지정 폐기물이 있고 또 폐열이 있습니다. 그래서 열은 저장할 수 없는 특성에 따라 생산 과정에서 소비하고 남은 여열이 발생하며 또는 생산 공정상 부가적으로 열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를 폐열이라고 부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한번 밑에 보시면 뭐 여러 부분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집단 에너지 사업 부분, 환경 사업 부분, 그리고 신소재 사업 부분, 바이오 사업 부분으로 이제 나누어져 있고요. 내용들은 너무 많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요 제품 및 서비스도 한번 확인하시면 좋고요. 매출 및 수주 상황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차트로 들어가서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사실 이 종목 작년 초였죠? 아, 올해 초였죠. 올해 초만 해도 작년 말 딱 1년 전에 5,000원이었던 주식이었습니다. 5,000원이었던 주식이 25,000원까지 갔고요. 이때만 해도 거의 또 4,000원대 6배가 이제 증가를 된 거죠. 2021년 이때부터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나왔습니다. 2021년 5월부터 크게 상승이 나와줬고요. 이때 대비하면 3배 정도 올랐고, 이때 고점을 찍고 최근에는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점 26,750원이었고요. 월봉으로 보신다 하더라도 월등하게 6월 달에 크게 상승한 이후에 계속해서 5개월간 음봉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11월에 보시면 음봉이 좀 짧아졌죠. 짧아지고 12월 이제 양봉으로 좀 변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13,500원 기준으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제 종가가 16,100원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월봉의 모습을 보신다면 이제는 요 자리를 지지하면서 좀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주봉의 모습입니다. 주봉도 이렇게 쌍바닥 만들고 이제 자리를 만들어가는 모습이고, 일봉에서 보시면 제가 밑줄을 참 많이 쳤습니다. 13,650원 요 라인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제 바닥을 확인하고 주가는 요 라인이죠. 전 고점 16,800원을 이제 고점으로 해서 이제 위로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좋은 거는 이제 16,800원을 이제 돌파를 했을 때 소개시켜 드리는 것도 좋지만, 지금은 박스권의 모습, 주가가 지금은 어떻게 움직일지 예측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어제 8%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8%가 상승이 나왔고, 지울 건 좀 지우고 다시 볼게요. 보시면 이제 21선, 주황색이 21선인데 21선을 이제 밑에서 주가는 움직였다가 이제 올라왔습니다. 재차 빠졌습니다. 빠지면서 이제 5일선이 우상향, 5일선이 이제 분홍색입니다. 분홍색이고 이제 아직은 5일선과 21선이 이제 지금 모여있는 모습이죠. 이제 주황색과 분홍색이 지금은 모여있는 모습이고, 어제 21선 올라오는 영망치 캔들이 나와줬습니다. 거래량도 7배 나와줬고요. 그래서 제가 어제 밤에 이 종목은 좀 소개를 해주고 싶다 그러면서 16,000원 미만에서 1차 매수를 하시고요. 손절가는 좀 길게 잡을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13,000원 밑으로 빠진다면 이제 2차 매수 이런 관점으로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뭐 그 중간에 2차 매수 하거나 3차 매수까지 기준을 잡아놓고 뭐 다시 한번 간략하게 대충 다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16,000원 미만, 16,000원에서 1차 매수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16,000원에서 10%가 빠지면 14,400원입니다. 대략 14,400원에서 2차 매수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13,500원 정도에서 3차 매수를 한다라고 접근을 하신다면 길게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뭐 길게 보던 짧게 보던 시세를 주면 또 내 그릇에 맞게 매도를 하면 되는 거고, 나는 이 기업을 공부를 해봤더니 더 갈 것 같다, 전고점까지 갈 것 같다 라고 하면 계속 홀딩 하시면서 가져가는 것도 좋아 보이고요. 물량을 늘리든가 아니면 시세를 줄 때 팔고 다시 눌려줄 때 다시 매수하는 4848하는, 그렇지만 이제 고점에 가까울수록은 4848하는 것은 안 하는 게 좋겠죠. 자칫 잘못하다가는 물릴 수도 있고, 고점에서는 지금은 이제 고점은 아니죠. 고점 대비했을 땐 고점이 아니기 때문에 그럴 일은 없겠지만, 고점에 가까워질수록 그리고 쌍봉이 만들어지는 그 시기가 될수록, 쌍봉이 만들어진다는 시기는 이 시기가 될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쌍봉을 만들어 놓고 이제 돈을 가진 세력이 아, 여기서 털겠어 라고 하고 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도 한번 염두에 두면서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저는 오늘, 내일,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 오늘 뭐 바로 상승할 수도 있겠지만 상승한다면 이게 좀 애매한 거죠. 내가 어떻게 기준을 정하느냐에 따라서 따라잡는 매매가 되느냐 좀 달라질 수가 있을 텐데, 저는 그런 매매보다는 단타로 대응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단타로 대응한다면 따라잡아도 되겠죠. 그렇지만 단기 스윙, 좀 길게 가는 스윙이라면 일단 올랐을 때는 좀 더 보다가 눌림을 줬을 때 매수하는 전략이 좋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눌림목 잘 모를 때가 있잖아요. 이게 눌림목이라고 생각했는데 주가는 더 빠지겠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눌림목에서 잘못 매수하면 놀림을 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눌림목 매수도 조심스럽게 여러가지 저항과 지지라인 잘 보시면서 매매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역시 거래량 무시할 수가 없죠. 거래량도 보시면서 매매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대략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대략 보시면 이때 거래량이 들어왔던 요 시기 그리고 요 시기 간간히 이제 들어오고 있죠. 이 시기도 한 3배 정도 늘어난 모습이고, 네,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장 좋은 것은 1, 5가 보이는 그 가격대가 좋겠지만 일단 상황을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목표가는 대략 16,000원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한 18,000원 그리고 20,000원, 뭐 끝에는 한 24,000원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건 상황에 따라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최소 10%에서 20% 수익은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래서 오늘 KG ETS 나 혼자 매집하고 싶은 종목 소개해 드렸습니다. 계속해서 매일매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